자, 책임의 주체와 책임의 대상 한번 설명을 해봤는데, 그러면 둘 간의 책임의 어, 주고받을 때의 성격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성격. 이들 간의 성격은 첫 번째, 상호 주고받는 의무일까? 아니면 일방적으로 한쪽이 한쪽에게 어, 일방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관계일까? 책임 주체와 책임 대상의 관계의 성격은 어느 쪽일까요? 맞죠? 일방적이죠. 현재 인간만이 능력을 가지기 때문에 이러한 책임 대상에 대해서 의무감을 가진다. 고로 어느 쪽에 동그라미 해볼까요? 어, 맞아요. 상호 의무라는 표현도 쓰지만 쌍방향적이다라는 표현도 잘 씁니다. 하지만 어, 상호 의무나 쌍방향적, 그 요나스가 얘기하는 책임 윤리에서 책임 주체와 책임 대상이 가지고 있는 관계의 성격은 쌍방향적인 책임이 아니라 일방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요거는 여러분들이 단어를 몰라서 잘 헷갈리는 단어예요. 뭐냐면 호혜적인 관계일까? 아니면 비호혜적인 관계일까? 호혜라는 것은 상호 혜택을 주고받는다는 뜻이에요. 상호 혜택을 주고받는다. 그러면 비호혜적이라는 거는 상호 혜택을 주고받지 않고 일방적인 으로 어느 한쪽이 어느 한쪽한테 배려를 하고 존중하고 어, 도덕적인 의무를 발생한다라는 의미이겠죠. 그러면 어느 쪽일까? 봐요. 양쪽으로 서로 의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일방향적인 책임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어, 비호혜적인 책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